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게 하라. 출애굽기 25장 강해. 성막과 창조 이야기의 공통점. 출애굽기 25장에서 30장까지 성막 건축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성막 건축과 창세기 1장에 기록된 창조의 이야기와 병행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막 건축과 창조의 이야기를 의도적으로 같은 단어를 써서 겹치는 구조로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성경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성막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만들어 주셨고 성막을 통하여 사람과 함께 하시는 방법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려는 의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이죠. 첫 번째 창조에서 하나님과 잃어버린 관계를 회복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성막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교제하고 관계를 회복하시는 방법으로 성막을 만들 수 있도록 그 지침을 이렇게 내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창세기 1장과 출애굽기 25장 30장 사이에는 눈에 띄는 유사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이 가라사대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타나듯이 출애굽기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라는 단어가 일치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 30장 11절, 17절, 22절, 34절, 31장 1절, 12절 이렇게 7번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창세기에서도 당연히 7번이 나타나죠. 하나님께서 매일 창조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이렇게 시작하기 때문이죠. 1장 3절, 6절, 9절, 14절, 20절, 24절, 26절에 창조의 기사 때마다 7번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창조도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루어졌고 성막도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특징은 에덴 동산과 성막의 비슷한 점인데 창세기 2장 12절에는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움과 호마노도 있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덴 동산은 금과 보석과 각종 귀한 것으로 가득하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 25장 3절에도 금이 등장하고 25장 7절에도 호마노가 나타납니다. 또한 에덴 동산과 성막은 그룹을 의지하여 지켜졌습니다. 즉 천사에 의하여 지켜지고 있다는 것이죠. 창세기 3장 24절에 또 출애굽기 25장 18절에 보면 그룹에 대한 묘사가 나타납니다. 이처럼 에덴 동산과 성막은 커다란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의도적으로 이렇게 구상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다시 창조와 연결해서 성막의 기록을 보면 창조를 다 한 후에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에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에 안식을 하십니다. 즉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쉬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2절에서 18절에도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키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축복까지 해주셨죠. 출애굽기 39장 43절에도 보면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되었다. 보기에 만족스럽고 좋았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모세는 축복을 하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여기에서 좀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창조의 이야기 뒤에 사람의 타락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지만 불순종하는 결과가 창세기 3장에 나타나죠. 출애굽기 32장에는 성막 건축을 한 후에 금송아지를 만드는 이스라엘의 범죄와 타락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성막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어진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즉, 성막은 하늘나라에 있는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원본은 하늘나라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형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연관되어서 생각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임하셔서 사람들 가운데 임하신 예수님의 모형이 된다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지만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신 예수님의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성막과 예수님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신학적 용어로 모형론, typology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출애굽기 25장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9절에는 성막을 건축할 재료들이 열거됩니다. 이 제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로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것이었다고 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열거된 재료들은 모든 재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재료들을 기록했습니다. 귀하고 진귀한 재료들만 기록되었고 모든 재료들은 출애굽기 35장에 가면 나타납니다. 이 재료에 대한 보편적인 해석은 왕권을 상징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앞에서 보았듯이 이러한 재료들은 에덴 동산을 의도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하셨던 에덴 동산처럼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임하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의도가 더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에는 언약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약궤는 조각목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13절에 나타납니다. 조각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아카시아 나무를 말하는 것입니다. 크기는 길이가 약 105cm, 넓이와 높이는 75cm가 됩니다. 그 안과 밖은 금으로 씌워야 했고 금테를 또 둘렀습니다. 또 각 모서리에는 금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카시아 나무로 손잡이를 만들어 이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증거판이 들어있는데 증거판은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의 뚜껑은 속죄소, 즉 속죄의 덮개라고 부릅니다. 여기에는 그룹, 즉 천사가 날개로 속죄소를 덮고 있는 모양을 금으로 만들도록 했습니다. 전통적인 기독교의 해석은 언약궤는 예수님의 모형이라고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아카시아 나무는 성육신한 예수님을 상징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쉽게 말하면 영적인 존재인 하나님께서 육신, 즉 물질인 나무처럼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그리고 금을 둘렀다는 것은 예수님의 신적 본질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증거판, 즉 십계명이 기록된 판은 언약의 중보자이시고 계명을 모두 완성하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속죄소, 즉 속죄의 덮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율법을 완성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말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출애굽기 25장 23절에서 30절에는 상, 즉 테이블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테이블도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크기는 길이가 약 90cm이고 넓이가 45cm, 높이가 75cm 정도입니다. 이 테이블도 정금으로 덧씌워야 했습니다. 이것도 언약궤처럼 금테가 둘러져 있고 가장자리에 금테가 씌워져 있습니다. 또 네 다리에는 금고리가 붙어 있습니다. 식탁 기구들도 금으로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이 식탁의 목적은 30절에 나타나는데 전설병을 항상 두는 곳이었습니다. 이 전설병은 임재의 빵이라는 뜻입니다. 전통적인 해석은 식탁과 임재의 빵은 예수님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적인 근거가 약하기 때문에 다른 해석도 있는데 예수님 앞에선 교회다 이렇게 해석하는 두 가지의 입장이 가장 보편적인 해석적 입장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5장 31절에서 40절에는 등대에 대한 규정이 나타납니다. 등대는 lampstand를 말하는 것인데 이 lampstand는 금으로 두들겨서 만들어야 했습니다. 중앙의 몸통에 양쪽으로 가지 3개가 뻗어납니다. 그러니까 좌우 옆으로 총 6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등잔 받침은 살구꽃 형상으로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총 7개의 등잔이 위쪽에 배치되는 것입니다. 이 등대는 요한계시록 1장 4절의 근거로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또 율법에 대한 상징적인 이미지로 해석되기도 하는데 이 촛대는 금 한 달란트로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약 50kg의 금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대략적인 출애굽기 25장의 내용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에서 31장에는 성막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성막은 창조와 에덴 동산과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깨어진 관계를 성막을 통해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수사학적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5장 1절에서 9절에는 성막에 들어갈 예물들이 나타납니다. 특히 귀하고 특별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금과 호마노는 에덴 동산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서 8절에 성막의 목적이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처소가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 함께 하셨듯 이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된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에는 언약궤를 만드는 방법이 나타납니다. 언약궤는 예수님의 모형으로 해석이 됩니다. 언약궤를 만드는 아카시아 나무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나타내고 금은 예수님의 신적 본질인 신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언약궤의 뚜껑을 속죄소라고 하는데 속죄의 덮개라는 뜻입니다. 여기 두 그룹, 즉 천사가 날개를 펴고 있는 모양인데 로마서 3장 25절에 이것은 예수님의 그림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율법을 완성하시고 우리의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신 예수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출애굽기 25장 23절에서 30절에는 상, 즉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이 나타납니다. 이 테이블과 이 위에 올려진 임재의 빵은 예수님으로 해석이 됩니다. 저 개인적인 해석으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찢겨진 그 살과 포도주를 상징한다 라고 저는 보는데, 성경적 근거와 학문적 근거가 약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또 어떤 주석에는 예수님 임재 앞에선 교회로 해석한다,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등대, 즉 lampstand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보았던 모양인데 금으로 만든 7개의 등잔이 있는 모양입니다. 이는 요한계시록을 근거로 예수님의 모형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또 율법에 대한 상징적인 이미지로도 해석됩니다. 또 계시록에서는 이 촛대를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고 성령님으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죄로 인하여 분리되었던 관계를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완전하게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조금은 딱딱하고 힘든 성경 내용이지만 여러분들이 성경을 직접 읽어보시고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성경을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또 저나 주석에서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성령님의 조명이 있으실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직접 읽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성막의 의미를 온전히 완성하신 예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영상과 관련이 없는 질문도 괜찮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큰 격려가 됩니다. 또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계속해서 제 성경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